무슨 <clears throat> 차 사고 난 거에 붙어있는, 어, 기아라고 써있네요. 몰딩 같은데, 야, 요거를 잘 이용하면 그 제 비키니 거기에 딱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잘, 잘 걸렸네요, 이거. 제가 요거를 주워온 게, 아, 왜 그러냐면, 자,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비키니를 이렇게, 이건 이제 그 군용 A 텐트를 가지고, 어, 이렇게 잘란 거, 자른 거예요. 잘라서, 어, 이제 앞에다 고정을 해야 되는데, 어, soft top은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서 이 홈에, 여기 보면 홈 보이시죠? 홈에 이렇게 딱, 딱 이렇게 걸쳐서 뒤로 당기니까 이게 당겨지는 힘으로 인해서 얘가 앞으로 빠져나오지 않는 건데, 우리가 비키니를 하다 보면 이렇게 비키니를 이제 간이로 만들다 보면 이 홈에 이런 뭔가 이렇게 딱딱한 것이 이렇게 접혀서 이렇게 접혀서 이렇게 들어가서 당겨주는 그런 soft top, 정, 이제 정품 soft top의 어떤 그런 원리를 이용하지 못하니까 이런 알루미늄 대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제 쑤셔 박습니다. 찡기게 하는 거죠. 천을 찡기게 해서, 어, 빠져나오지 못하게. 근데 제, 제가 이제 달려보니까, 어, 이 차량 내부 이, 이게 이제 이렇게, 어, 비행기 날개처럼, 그래서 여기서 양압이라 그러나 이게 뜨는 압이 발생이 돼요. 그래서 펄럭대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빠져나와요. 더 달리면 이게 훌러덩 벗겨지겠어. 그래서, 아, 제가 저걸 주워와서, 음, 이 안쪽에다가, 아, 이쪽 이제 사로, 아, 쭉 박을 거예요. 박으면 이게 필요가 없죠. 알루미늄 봉이 필요 없이 여기다 딱 찡겨서, 찡겨서 당기면 되니까 그 작업을 하려고 제가, 아, 이렇게 이걸 주워왔습니다. 길이도 얼추 남겠네요. 야, 참, 나 저는 잘도 주워요. 뭘 주워도 딱 맞, 딱 맞네 이거. 어, 이게 너무 딱딱해도 안 되고 어느 정도 이게 또 이렇게 구부러져야 되고, 예, 딱 좋아요. 이래서 요거를 구멍은, 어, 인두 갖다 펑펑펑펑 뚫거나 드릴로 뚫으면 되니까, 그래서 코바늘 같은 걸로 또는 <clears throat> 그물 꼬내는, 꼬매는 바늘 같은 걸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너무 딱딱해도 안 되고 약간 휘어져야 돼요. 어, 이게 마침 이게 또 이렇게 좀 휘어져 가면서 딱, 야, 이거 딱이다 진짜로. 예, 한번, 한번 제가 만들어 보게, 보겠습니다. 그러면 아우, 저 벗겨지는 거 이거 막 달리다 보면 여기가 막 태극기 휘날리처럼 달, 막 털렁털렁털렁 되면 여기 빠져나올까 봐 되게 걱정이었는데, 저걸 해놓으면 이제 걱정 없는 거죠. 에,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이 영상을 보시고 굳이 이런 걸 주스러 다니려고 하지 마시고, 어, 플라스틱 자라든가 이런 것을 한 일 센티미터 좀 더 되게 이 센티미터 정도, 어, 폭으로 잘라서 구멍을 뚫어서, 어, 한 일 센티미터 정도만 꽂힐 수 있게, 예, 그렇게 구멍을 뚫어서 천하고 조립을 꼬매거나, 아, 이렇게 붙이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자로 하려고 그랬어요. 음, 그러다가 우연히 이걸 이제 주워가지고 아싸 가오리. 문산김서방이었습니다. 잘랐습니다. 아, 이렇게 쭉 잘랐어요. 어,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죠. <clears throat> 이렇게 천을 대고 꼬매버리면 이게 어떤 원리인가 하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아, 이렇게 쭉 이렇게 이제 들어가면 여기에 이제 천이 붙어서 가겠죠. 저는 이제 이걸 다 쓰는 게 아니라 요만큼 잘라낼, 요만큼 잘라낼 거고, 그러면 이게 제껴지지가 않아요. 이렇게 제껴지지 않아. 달려도 달려도 제껴지지가 않습니다. 여기가 이런 식으로 물려서 반대 방향으로 힘을 받기 때문에 빠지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요만큼 잘라내고 여기다 이제 쪼르르르 구멍을 뚫어서 아, 이 비키니 군용 A텐트를 음, 연결을 하면 됩니다. 아, 정말 좋은 거 주웠습니다. 대박. 자, 요것이 어, 정통 A텐트. 요것은 이제 잘라낸 거. 그리고 잘라내고 나니까 아, 비키니 탑으로 딱 맞아요. 크게 보면 여기 여기 그 재봉선 있죠? 여기 재봉선, 예, 이렇게 쪼르륵 자르고, 그리고 이쪽에도 A 텐트의 삼각형만 잘라내면 돼요. 여기를 요 선을 이렇게 쭉 잘라내면 사이즈가 똑같죠. 예. 그래서 여기 이제 묶는 구멍도 있고, 예, A 텐트를 잘라서 비키니로 쓰면 딱 맞습니다. 이제 단지 펄럭거릴 때 빠지지 않게 제가 아까 주워온 그 플라스틱 몰딩을 거기다 이제 붙이면 되는 거죠. 똑같죠?
자, 이제 여기를 적당하게 잘라냅니다. 끼워지는 부분이 한 일 센티미터고요. 아, 튀어나오는 부분이 한 일 센티미터 정도에서 한 이 센티미터 정도 폭을 남기고 이렇게 잘라주고 한 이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표시를 한 후에 드릴로 이렇게 구멍을 냅니다. 아, 꼬매려고 그랬는데 아, 너무 힘들어서 타이로 묶으려고요. 예, 그래서 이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쭉 펼쳐놓고 천에도 똑같이 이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어, 마킹을 하고 이렇게 지금 뾰족한 철사 같은 걸로 뚫고 타이, 이제 가느란 타이로, 어, 꼬매듯이 이렇게 묶습니다. 어, 건너뛰지 않고요. 겹쳐 겹쳐서 이런 식으로 묶은 다음에 아, 지금 묶고 있어요 지금. <laughs> 예, 빠른 화면인데 어떻게 빨리빨리 안 되네. 이렇게 묶은 다음에 쭉 이렇게 타일을 잡아당기면 이제 이렇게 이제 고정이 되죠. 쭉 잡아당기면 꼬맨 것처럼 아주 예쁘게 고정이 돼요. 뒤에 이제 영상에 보시면 아주 이제 꼬매, 꼬맨 것처럼 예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약한 타이지만 여러 개가 이렇게 묶여 있기 때문에 뭐 터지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다 됐어요. 이제 잘라내고 보면 어, 바느질도 되게 잘 된 것처럼 됐고요. 어, 앞에도 그렇고 밑에도 그렇고 위에도 그렇고 지금 뒤집었을 때 저 턱, 손가락 밑에 들어가는 저 턱이, 요 턱이 그 홈에 박히고, 그죠? 요게 홈에 박히고 천이 잡아당기면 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문산김서방이었습니다.